안녕하세요. 오늘은
칼라 룸밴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laughs>
칼라 로,
룸밴드
칼라 룸밴드 만들기
세트라고 써있어요.
자, 여기 열면은 이런 고무줄이 많이 들어있죠.
그리고 밑에 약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고무줄로
이거는 가위가 묵찌빠로 해서 좀 아니 잠깐만요.
여기 있는
자, 가위가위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 이번에
네, 일, 이, 삼.
저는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아, 이거는 여기 고무줄에 여기 두 칸씩 끼워서 하고 하고 하는.
아, 나 이거 할래. 아, 나, 나.
저 이거요. 이거요.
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라고?
이거를 만약에 고무줄을 하면은 이렇게 끼워가지고 또 하나씩 끼고 마지막에 이거 이렇게 된 아니 아니 첫 번째 거를 이렇게 끼우고 하는 계속 하는 거야.
이거랑 똑같은 거야.
나 이거 할래.
그럼 제가 이거 할게요.
네.
그런 그런데
그러는데 이게 뭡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소개를 할게요.
이렇게
잠깐만요. 이거는 팔찌랑 반지 만들 때 쓰는 액세서리들이 있고요.
요거는 흰 색깔 고무줄.
이런 여러 가지 색깔의 고무줄이 있어요.
네, 지금부터 아 이것도 이것도 필요합니다.
네, 이거를 어, 만들 때
이거 없으면 못 만들어요?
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무지개 색깔로 할 거예요.
제가 하려고 그랬어. 자, 무지개 색깔로 하겠습니다.
저는 보라색, 핑크색, 파란색으로 할게요.
어, 음, 저는 그러면은 저는 하얀 색깔, 노란 색깔, 연두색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나?
아니, 처음 거는 리본 무한 모양으로 해줘야 돼요.
꼬아서.
아,
이렇게.
자, 처음에는 이런 이렇게 꼬아서 한 바퀴 감아서
꼬아서 하는 겁니다.
하고요. 여기 두 번째는 그냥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여기 맨 밑에 있는 것을 밑에 있는 것을 맨 위로 올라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밑, 맨 돼요.
이렇게.
너무 어두선하다.
여기도 올려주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거든요.
최대 세 개씩 할 수 있어요.
이거를 계속 반복해주세요.
아니 아니 오, 최소 세 개씩 할 수 있어요.
목걸이도 만들 수 있고 반지도 만들 수 있고 팔찌도 만들 수 있습니다.
목걸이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어, 팔찌는 있을 수도 있고.
그럼 아린이가 목걸이 만들어.
어, 노노노. 저는 팔찌 만들게요.
저도 팔찌 만들게요.
아, 그리고 이거 할 때마다 한 개씩 꼭 끼워줘야 돼요. 하나를 이렇게 꼬았죠? 그럼 또 하나 끼워주고 이렇게.
계속 무한 반복이지.
이거 맞나?
응? 좀 이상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거.
이렇게 했어요.
응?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잠시만. 어, 다시 해볼게.
이거를 보세요. 하나씩.
자, 여러분.
이게 이상하게 모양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여기 맨 밑에 거를 쭉 짧아주고 당겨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집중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세 개밖에 못했고요.
저는 이 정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계속 실패하셔가지고 이 정도 한 건데 저는 벌써 이 정도 했어요.
<gasps> 많이 했네요. <laughs>
저 이미 다 완성했어요.
네?
나 이미 팔.
제가 팔찌 할 거예요.
저도 이렇게.
그냥 하얀색으로 하시는군요.
예.
자, 바라는 거 오직 하나.
짜잔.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지 않아도
하지 않아도. 여러분 이 노래 아시나요?
님들이 열심히 하세요.
주면 돼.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알베메 내 꿈에 알베메.
정말 알베미 내 품에 알베미
조용히 해주실래요? 집중이나 하세요.
아니, 이렇게 해야지 집중이
너의 미소가
저 완성됐습니다.
돼요. 내 품에 알베메
그러면은 여러분,
영원히 끝이 하지 않게.
이거 알, 이제 있잖아요.
Cause your love is so sweet.
너와 나의
이거를
Everything. 전날 밤에 다 꿈에
꿈에 젖어
이거를 껴줘야 돼요.
젖어. 말이 아냐 그대 너를 사랑으로.
일단 이게 제 팔에 맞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너무 저, 너무 큰데?
저 이 정도.
내 모든
생각보다 많이 만들었네, 나보다.
자, 이렇게 많이 빼주고
쪼쪼.
꿈 같지 않아도
초록색까지만.
저거 저거 같지 않아도 <laughs> 너만 있어주면 돼.
너
걱정 마.
여러분, 저한테 너무 커서 줄을 좀 뺐어요.
개인 방송이에요? 지금?
님들이 노래 부르고 있잖아요. 자, 지금 이것도 제 팔에 맞는지 확인하고,
저도 보여야죠.
네, 이제
네, 너무하네요.
제 팔에 맞습니다.
파란색 이쁘죠? 제 옷이랑 커플, 커플.
이게 좀,
이제 이거를 걸어주겠습니다.
이 영상이 좀 길 수도 있으니까 지루하면 넘어가도 됩니다.
그냥 이거 만드는 거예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얘기하고 만들고.
그래도 구독은 하고 가야죠.
네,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갑자기 말이 <laughs> 없어지네요.
저희가 정할 건데 여러분들의 이름을 뭘로 하면 좋을까요?
그냥
애칭.
그리고 저희의 가짜 이름도 한번.
네, 알겠어요. 여러분들의 이름은 하린입니다. 하린이 여러분들.
하린이 여러분들.
네, 이렇게 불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머리카락이 굳었다. 아까 오 호 만들어서 그런가? 아까 오 호 만들
틀렸, 어, 그거, 그거 됐지. <laughs>
오 호 만들 때 잘려가지고.
아니, 뭔가 느낌이 굳었지.
굳었지?
나도 굳었어. 봐봐, 먼저.
<laughs> 우리 얼굴 절 죽을 때까지 안 할 거예요.
네. 어, 개인정보가 날아가나? 아닌가?
근데 코랑 입은 보여줄 수 있어요. 눈만 안 보여줘요.
할 말 없어서 그냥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 중이지.
아니요.
그냥 하고 싶은 말 있어서 하는 건데요.
저 완성했어요.
이 정도 했습니다.
저는 이 정도예요.
어? 제게 제일 예쁜 것 같죠?
저는 이렇게 팔찌를 완성했습니다.
아, 어렵다.
무슨 색을 좋아하시나요?
네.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색은 절대 안 예쁠 수가 없는 색깔.
오, 아린이 거 이뻐, 이뻐.
이 정도 했습니다.
팀장님. 뭐 하세요?
응. 저 하나 더 만들게요.
네.
저 무지개로 만들게요.
근데 이거 투명색이면 이쁠, 이쁠, 저 이렇게 만든 적 있어요. 이 색깔. 왜? 이뻤어요.
저는 벌, 벌써는 아니지만 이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나?
어, 팔에, 음, 또 더, 더 만들어야겠네요.
근데 이게 단점이 이걸 사면 고무줄 리필이 안 돼요.
어, 세 시, 아니, 여섯 시쯤 젤리 먹방이 나오기 때문에 꼭 봐주세요.
네. 근데 여섯 시는 지금 저희가 왜 안 찍냐면요. 어, 바로 점심을 먹어서 <laughs> 배불러가지고 안 찍는 거예요. 백.
어? 어. 이게 처음 올리는 걸걸?
음. 어, 나 생각보다 많이 만들었다.
어떤, 어떤 영상을 올리는 게 좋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주에는 블루 고스트 캔디를 먹어볼 건데요.
<gasps> 저는 못 먹어요.
오, 내일 올 수도 있어, 근데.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내일 왔으면 좋겠다.
빨, 주, 노, 초, 팔.
응? 어, 저기요! 왜 제 걸 가져가세요?
님 아닐까요?
자, 이렇게 저는 이제 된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거였죠?
이제 이거를 다 빼세요.
여기 끝에도 이거 넣어야 되지.
아직, 아직, 아직. 먼저 이걸 다 빼야 돼요.
자,
다 빼고 여기 남은 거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연결시키게 해놔줄 거야.
어머나, 어머나. 잠깐만, 잠깐만.
근데 좀 이상한데? 언니 거랑 너 거가?
내 거?
응. 원래 이렇게 봐봐. 내 것처럼 이렇게 끈끈해져야 되거든?
오.
근데 내 거는 언니 건 뭐야?
우리는 하나씩 껴서 그래.
하나씩 꼈어.
아리나, 너는 두 개씩 했잖아.
근데 원래 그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해도 돼.
그렇긴 한데. 그렇긴 해.
상관은 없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이거 해본 적 있으시나요? 약간 취미로 될 정도로 재밌어요.
말주도 하
요렇게 팔찌가 완성됐습니다.
고
저는 하려면 멀었어요.
이렇게.
아, 하려면 걸렸다.
투명색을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잠깐만요. 저 이렇게 됐어요. 이 정도밖에 못 만들었어요.
음. 살짝, 아니 반지하면 되겠네요.
아니, 반지하려면 이미 너무 긴데요.
이것도 꽂아봐요, 이렇게. 예쁠 것 같아요.
네. 이걸 어떻게 꽂지?
아니, 너 거에다 꽂으라는 말인데.
아, 제, 제 거요?
네.
아, 네. 근데 저는 이 색깔이 어, 왠지 님한테 원래 어, 어울릴 것 같은데.
네? 그래요?
네.
땡땡.
어, 그러면 어떻게 꽂는 거죠?
제가 해줄까요?
너 꽂아봤어, 이거?
응. 여기 이거 빼서 이거 끼고 이거 끼고 다시.
음.
이게 집중을 하게 돼서 말이 없어져요.
집중을 하게 돼가지고, 어?
네?
집중을 해가지고 조, 조금 있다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학원에 갔다 오겠습니다.
이따가 만나요.
안녕. 여기 둘이 하고 있을 거예요.
가운데에
잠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너무 중독돼가지고 너무 천천히 한 거, 해가지고 조금 이따 만나겠습니다.
네.
저는 학원 갔다 오겠습니다.
잘 갔다 오세요.
안녕.
잘 갔다 오세요. 네, 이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만들었죠?
저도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자, 이제 우리가 다 완성했으니까 보여주고 끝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핑크, 파랑, 보라로 해서 멋지게 완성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나랑 무지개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저의 팔찌에는 옥의 티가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맞춰보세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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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주세요.
안녕.
안녕.